사랑하시는 주님, 지난 한 주간도 힘든 세상 속에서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를 지키며 성도로서 살아가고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금요 예배 자리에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참석한 성도와 또 실시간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성도들을 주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온 세계와 우리나라가 코로나십구의 전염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주님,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욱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더욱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는데 부족함 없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코로나십구의 고난을 이겨내고 이로써 세상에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며 진정 세상에서 승리하는 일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금요 예배 자리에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또 말씀에 능력이 충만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중보기도가 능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금요일을 주관하는 사남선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살아가는 사남선교회 회원들, 우리 일신 모든 성도님들 모두 주의 말씀과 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사남선교회는 가정의 가장으로, 교회의 참 일꾼으로, 또 사회의 리더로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이 세상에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시험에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혹시 넘어져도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 주님의 길을 끝까지 완주하여 마지막 때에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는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귀한 종 윤동기 목사님을 통해 오늘 이 금요예배 작은 두루마리를 먹으라는 주의 말씀을 들려주실 때 마음을 열고 아멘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현장 예배를 드리거나 또 실시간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님의 큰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